지난 주말에는 광주 동구 금남로 일대에서 윤 대통령 탄핵을 찬성하는 집회, 반대하는 집회가 동시에 열렸는데요. 여기가 또 몹시 상징적인 장소이다 보니까 뭐 광주에 탄핵을 반대하는 집회가 열리는 게 맞느냐 뭐 이런 논란이 좀 있었어요. 여기에 또 특히 각각의 집회에 역사 강사들이 연단에 올라서 설전을 좀 벌였는데 어떻게 보셨나요?
네. 이게 겉모습만 봐서는요, 우리 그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되고 나서 그 신탁, 신탁 통치를 둘러싼 찬탁 운동, 반탁 운동 해갖고 좌우익이 아주 극렬하게 대립하고 충돌하고 그랬거든요.
음. 예.
외양상으로는 그 비슷한 모습이에요.
찬탁 반탁과 유사한 모습이었다.
예. 지금은 찬탄 반탄이잖아요.
네.
예. 그때랑 그 유사한 모습인데, 예. 그, 그때는 이제 그게 결국 그 해방 공간의 찬탁 반탁은 분단으로 이어졌죠.
예.
예, 분단의 씨앗이 거기서부터 잉태가 되고 그 확산이 돼서 결국 그렇게 된 건데, 이게 그래서 저는 이제 국민 분열의 그 뭐가 되면 안 된다. 예, 그래서 지금부터는 좀 뭐 이런 이게 이제 그 폭력 사태 없이 그 평화적인 뭐 집회 시위였으면은 그걸로 저는 표현의 자유도 다 그 할 수 있는 것이고, 그런데 앞으로 좀 고민해야 될 거는 이제 예, 이 통합, 어, 통합을 어떻게 해나갈 것인가 큰 숙제가 주어진 것 같습니다.
음.
예.
일단 그 국민들이 막 심적으로 좀 쪼개진 상태이다 보니까 이게 좀 봉합이 돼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 다행히 그래도 경찰 차벽도 설치했기도 하고 양쪽 집회에서 물리적으로 뭔가 이제 그 부딪힐 만한 일은 없었기 때문에 불상사 없이 마무리가 됐는데요.
네.
홍준표 대구시장이 광주 이제 탄핵 반대 집회에 대해서 광주가 변하고 있다 이런 평가를 했거든요.
네.
이 평가에 좀 동의를 하시나요?
근데 반대 측에서는 그 뭐 외지에서 뭐 어, 아, 버스 수십 대 뭐 수백 대 동원해서 다 동원한 거 아니냐.
버스를 타고 왔다.
근데 뭐 설령 그 주장이 맞다 할지라도요, 아, 금남로 거리에서 아, 이런 그 집회가 열렸다 하는 것은 어찌 보면 한국 자유민주주의의 성숙도를 보여주는 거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네.
강기정 시장이 너희들이 뭔데 감히 여기 와서 집회를 하겠다는 거냐 그러면서 하는 거는 굉장히 그, 그 폭력적인 행정행위라고 봐요.
오히려 그런 집회를 막는 행위가 폭력적인 거다.
그렇죠. 그게 오히려 광주 정신에 저는 위배된다라고 봐요.
네.
예. 이 표현의 자유 아닙니까? 이분들이 무슨 폭력을 행사하겠다. 지난번에 서부지법 그 난동하고, 예, 지금 이 세이브 코리아 이쪽은 그 폭력 행위하고는 분명히 선을 긋고 있거든요.
예.
어.
절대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얘기도 있고 전한길 강사 같은 경우는 오일팔에 대해서 좀 폄훼하려는 그런 거에 대해서 단호하게 선을 긋는 뭐 강연도 했었고 실제로 오일팔 정신을 조금 이렇게 우리가 그걸 좀 따라야 되는 거 뭐 그런 식의 어떤 연설도 했더라고요.
예. 그랬었죠. 예.
이번에 가서.
그러니까 오일팔이 호남 정치인의 독점물이 아닙니다.
예.
예, 그 오일팔을 역사적으로 재평가한 정권이 김영삼 정권이에요.
예.
예, 그 오일팔이 국가기념일로 지정이 되고 님을 위한 행진곡을 부를 수 있게 된 게 김영삼 정권 때 역사 재평가를 통해서입니다.
음. 그런데 뭐 민주당 정치인들이 하는 말이 오히려 좀 폭력적이라고는 하셨습니다만 이제 계엄군에 대한 어떤 생각이 뭐 온 국민이 느끼는 뭐 감정도 있을 수 있지만 광주 시민에게는 또, 또 남다른 거잖아요.
네.
계엄, 뭐 계엄군 이런 표현이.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일부 탄핵 반대 집회 참석자들 중에는 계엄을 옹호하는 사람도 꽤 많이 있고 뭐 계몽령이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살인자를 옹호하면서 행패를 부리는 악마와 다를 게 뭐냐라는 표현을 이재명 대표가 썼어요.
네. 네. 음. 네.
내란을 옹호하면서 어떻게 갈 수 있냐 뭐 이런 표현인데요.
예.
이거는 어떻게 들으셨나요?
제가 파악하기로는요. 그 부산역과 동대구역, 그다음에 지난 토요일 광주 금남로에 모였던 그분들은요. 다 그 모노칼라가 아니에요.
예.
이렇게 보면은 스펙트럼이 조금 다양한데 크게 보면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눌 수 있겠더라고요.
네. 예.
대통령의 비상계엄이 불가피한 정당한 조치였고 따라서 탄핵도 무효다. 이런 게 하나 있고 이건 이게 이제 대통령의 생각과 거의 일치되는 거죠.
네. 하나 있고. 예. 네.
두 번째는 계엄은 잘못됐지만 그렇다고 그 대통령을 쫓아낼 정도의 탄핵 사유가 되기는 힘들다.
예.
그다음 마지막은 계엄도 잘못, 계엄이 잘못됐으니까 탄핵은 불가피하지만 그래도 이재명이라는 사람으로 넘어가는 것만큼은 막아야 되겠다.
음.
이런 세 층위가 있는 것으로 현장에서도 이렇게 그 많이 참, 그 참석하고 그 현장 그 분위기를 파악한 사람들이 그렇게들 얘기를 많이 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뭐 이른바 민주당에서 극우라고 하는 그 전광훈 목사 쪽 집회랑은 좀 약간 거의 결이 다르고 그 안에서도 여러 가지 생각이 좀 있는 와중에 그럼 하나로 묶을 수 있는 것은 민주당이 하는 것에 대한 좀 반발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예, 결이 다르더라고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 세 가지 층위가 있는데 다 다른데 공통점은 이재명은 안 된다예요.
이재명은 안 된다.
이재명만은 안 된다. 근데 이재명 대표가 뭐 살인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만약에 계엄령이 시행됐다면 Korean killing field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분들은 이재명 phobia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조기 대선이 발생해갖고 이재명이 당선이 되면 한국의 이 에, 민주적 대통령제는 그 독 끔찍한 총통제로 변질될 것이다.
음.
왜냐하면 지금 민주당 의석수, 예, 절대 의석수 아니에요.
예.
예, 만약에 조기 대선해갖고 이렇게 되면 그 이재명 그 정권이 향후 삼 년간을 야당 그 이제 여당이 되겠죠. 그 백칠십오 석하고 해야 되는데 무소불위의 권력이고 이제까지 우리가 관찰, 어, 목격해온 이재명 대표의 정치 스타일로 봐서는 굉장히 좀 잔인하기 때문에 이건 끔찍한 총통 국가가 될 것이다.
음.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뭐 킬링 필드 어쩌고 저쩌고 하면요. 오히려 아까 제가 그 세 층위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분들의 공통점을 더 부각시켜 줄 거예요.
음. 이재명 포비아라는 공통점을 가진 분들을 조금 더
예. 더 결속력을 더 찐, 네, 그렇게.
결속을 하게 하는 표현이었다.
네.
그러면 이재명 대표나 뭐 민주당 일각에서는 사실 Korean killing field라는 표현 자체는 이게 계엄의 어떤 공포심을 계속해서 자극을 해서 정말로 성공한 계엄이었다면은 끔찍한 일이 벌어졌을 거다. 뭐 이런 식으로까지 좀 상상이 이어지게 하는 표현이잖아요.
그렇죠.
왜 계속 이런 표현을 쓰고 있다고 보시나요?
어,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렇죠.
내란이 좀 이어지고 있다 이런 거를 계속 인식시키기 위해서요.
예. 그렇죠. 예. 그게 본인들에게 유리하고 예, 탄핵 찬성 여론을 끌어올리는데 더 보탬이 된다고 생각해서 이런 표현을 했을 텐데 이거는 이재명 대표에게는 이런 표현은 치명적인 자충수가 될 겁니다.
예. 음.
예.
지난 주말에 울산에서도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가 열렸습니다. 물론 뭐 찬성 집회도 있었고, 근데 국민의힘 의원들이 탄핵 반대 집회에 연사로 좀 많이 올랐는데요. 이제는 그 연단에 오르는 의원들 숫자가 조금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예전에 뭐 윤상현, 김민전 의원 정도만 나서다가 좀 많아지는 것 같은데 이런 모습은 좀 어떻게 평가를 하시나요?
아무래도 뭐 정치인들은 뭐 여론을 주시하고 여론에 호응하기 때문인데, 근데 저는 요즘에 국민의힘이 하는 걸 보면요. 정치인은 리더 아닙니까?
예.
리더는 이 대중보다도 뭔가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고 반발자국이라도 앞서가야 돼요. 예, 그게 리더가 해야 될 역할이에요.
예.
근데 요즘에 국민의힘은요, 그 리더의 역할과 임무를 포기를 했어요.
여론을 그냥 살핀 다음에 가는?
가만히 이렇게 가만히 여론이 어떻게 돌아가는가 살피다가 어느 쪽으로 이렇게 좀 대세가 형성되는 것 같으면, 시류가 형성되는 것 같으면 따라가는 거예요.
음.
그럼 뭐하러 정치해요?
예.
이 대중 추수주의 정당이 돼버렸어요.
그게 뭐 이전에는 안 그랬는데 비상계엄 사태를 거치면서 조금 더 심해진 것 같으세요?
그 그렇죠. 물론 뭐 어떤 판단 내리기가 고통스럽고 그 또 판단을 내렸을 때 양쪽에서 뭐 여러 가지 목소리가 나올 수 있고 그렇지만 리더는 그 욕먹을 각오로 이게 이 순간에 최선의 선택이다 하면 그거를 제시를 하고 예, 방향 제시를 해야 되는데 그런 리더가 아니라 지금 대중의 꽁무니를 뒤따라가는 정당이 되고 있다.
예. 근데 민심을 살피긴 해야 되잖아요, 정치인도.
물론요.
예.
그 살피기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할 거면 뭐하러 정치 국회의원 배지를 달고 있어요.
뭐 살피더라도 반발짝은 좀 빨리 움직이면서 뭐 그런 리더로서의 자세를 보여줘야 되는데 지금은 그냥 눈치만 살피고 있다.
어. 예. 네.
이런 말씀이십니다. 어, 이십 일 오후 두 시에 윤 대통령 탄핵 심판 십 차 변론기일이 열리잖아요. 추가로 증인이 채택이 돼서 홍장원 전 국정원 일 차장이 증인으로 출석할 예정인데 뭐 본인이 추가 증인이 된 이후에도 보니까 언론 인터뷰 나가서 메모도 직접 들고 나와서 막 보여주고 하더라고요. 이게 메모를 두고 공방이 벌어질 걸로 보이는데 탄핵 심판 결론 내는 데 있어서의 어떤 변수가 될 수 있다고 보시나요?
저는 이제 홍장원 메모가 전체 그 정치인 체포 이게 내란 혐의의 주, 주요한 사유가 되는데 홍장원 메모가 설령 그 증거, 증거로서 효력을 잃게 되더라도 그럼 정치인 체포는 없던 일이 되는가?
네.
예. 이건 이제 대통령 측에서 지금 일단 홍장원 메모의 증거 효력 이거를 탄핵시켜서 그걸로 이제 정치인 체포는 없었던 일로 만들고자 하는 전략이잖아요.
음. 예, 그렇죠.
근데 그 작전이 성공해서 홍장원 메모가 탄핵된다 할지라도 그럼 정치인 체포는 없던 일이 되는가? 홍장원 메모 말고도 굉장히 많은 그 다면적인 그 정치인 체포 관련된 그 증거와 증언들이 지금 나와 있는 상태 아닙니까? 예.
음, 군 관계자들을 통해서 이미 충분한 진술 같은 것들은 있는 상태다.
예, 군 관계자, 경찰 관계자들을 통해서 이제 그런 것들이 돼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어제 민주당에서는 씨씨티비를 추가로 공개를 해서 국회에 진입했던 계엄군이 본관의 전력을 일부 차단한 사실을 추가로 공개를 했습니다. 한 오 분 정도 차단된 상태인데, 어, 이것만으로도 단전단수라든지 뭐 정말로 계엄을 좀 계속 이어갈 목적이 있었던 거다 이런 주장인데요. 근데 시간을 보면 계엄 해제 결의안이 가결되고 나서 한 육 분 뒤에 상황이더라고요. 그리고 뭐 본관이 있는 건물 이 층이 아니고 지하 일 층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대통령 쪽에서는 이걸 좀 반박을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내란 혐의가 성립이 되려면 국가기관의 권능 행사를 불가능하게 한 건데, 그러니까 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 통과는 국회의 국가기관인 국회의 권능 행사 아닙니까?
네.
만약에 단전을 시켜서 그걸 못하게 하려고 했다면 그게 성립될 수도 있죠.
성립될 수 있죠.
예. 그런데 이제 그것도 이제 사실관계를 따져봐야 되겠죠. 지금 얘기한 그쪽으로 에, 그 연결될 수 있는 지-, 물적 증거가 될지 안 될지. 예.
국회 그 계엄 해제 결의안 표결을 막기 위한 시도였을지.
네. 만약에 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을 하려고 하는데 전자투표잖아요.
네.
만약에 단전이었으면 불가능해졌겠죠.
해졌겠죠.
예.
그러려면 이 층을 전기를 차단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글쎄, 그러니까 그때 지하 일 층만의 오 분, 그, 그 시점과 그, 저 단전한 그 장소, 그게 이제 그 이제 본회의장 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 하고 어떤 연관성이 있는가를 밝혀보면 알겠죠. 예.
근데 저는 좀 궁금한 게 민주당이 이 자료를 그러니까 이제 국회 사무처에서 갖고 있는 씨씨티비잖아요. 탄핵 심판에 있어서 이 단전을 실제로 했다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사실관계인데 이걸 왜 이제야 공개하나요?
그렇죠. 예. 저도 그게 궁금해요. 이제 찾은 건지 아니면 일찌감치 찾아놓고 이거 시점을 본 건지.
시점을 본 건가요? 예.
민주당으로서는 빨리 까면 더 좋았을 텐데 왜 이 시점에 지금 탄핵 심판 거의 마무리 단계인데.
예.
예.
그러니까요. 그냥 일 차 변론기일쯤에 이걸 깠으면 정치인 체포 명단을 비롯해서 이것도 상당히 중요한 사실관계인데 뭐 어쨌든 이게 앞으로 있을 구 차, 십 차 변론기일에서도 좀 중요한 내용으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예. 그, 그렇죠. 헌재가 그거를 증거로 채택을 하는가 여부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